할렐루야. 새 아침 주님의 말씀으로 청취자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4절로 11절 또한 31절 성령은 오직 하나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의 시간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나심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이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이에게는 각족 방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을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니라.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제일 존귀를 너에게 보이리라. 아멘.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성도들의 특징이 성령받아 나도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이 되었으면 하고 성령 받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나면 당연히 성령 받기를 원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그 성령 받기를 원하는 상태가 어떠한 증상으로 나타나기를 원하는 것이 은사이기에 많은 성도들은 신앙의 연륜이 있든 없든 하나님의 은사에 성도들이 거룩한 욕심을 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우리가 원하던 은사 받기를 원한다면 가장 먼저 그 은사를 주시는 본체는 성령인데 하나님 즉 성령이 주시는 은사의 본질을 우리가 알아야만이 자신에게 나타난 은사의 표출이 진정 하나님이 주신 것인지 아니면 나의 욕심인지 분별하여야 자신의 영혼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각양 은사의 사역을 정확하고 명확하게 성경에 기록하시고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전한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은사의 사역을 통하여 큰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참 이상한 것이 교회들마다 다들 성령 받았다고 하고 은사가 충만하다고 고백하는 교회들이 많은 반면 그 교회의 안팎을 보면 다툼과 당짓는 것과 시기, 질투, 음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성령의 은사는 무엇이고 하나님의 은사는 무엇입니까? 분명한 것은 둘 중 하나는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짓일 수 없기에 분명한 것은 사람이 거짓 성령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사람이 니네가 받은 성령은 틀리고 우리가 받은 성령은 맞다고 이야기하는 것조차 잘못된 행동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밖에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성령의 은사를 성경을 통하여 분별하지 아니하면 확신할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은사의 본질인 것입니다. 성령 즉 하나님의 영은 하나라는 정의를 분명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성도들의 성령 받은 각양 은사의 모양은 다르지만 같은 부분의 성역은 분명히 교회와 성도들 각자 다른 사람일지라도 은사의 성질은 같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은사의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형제가 여섯입니다. 한 아버지로부터 육적 피를 받고 태어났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주관적 성향은 한 가지입니다. 대부분의 형제들이 아버지를 말할 때 거의 모두 다 비슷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 그 자식들 중에 한 사람이 전혀 다른 아버지를 이야기한다면 그가 그 아버지의 자식이라고 인정하지 않을 것이며 또한 그가 거짓을 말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사는 오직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래야 모두가 모였을 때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한 교회의 성도들이 같은 부분의 은사를 드러낸다면 같은 마음으로 공존해야 진정한 성령이 임한 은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가정이 또는 교회가 시끄럽다면 그것은 분명 사람이 성령을 받지 않았던지 잘못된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분명 서로 다른 소리로 교회가 시끄럽고 분리된다면 그곳에 성령이 임했다고 말하는 순간에 하나님께 거짓을 고백하는 자와 같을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 것을 덮으려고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오셔서 우리에게 더하시는 것이 진정한 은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진정한 복을 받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비추어야 할 것입니다. 본문 11절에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분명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을 받은 자는 아버지의 뜻을 알거나 아니면 그것을 깨닫게 먼저 하신다는 것인데 그 은사의 본질은 한 성령이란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각자가 받은 은사에 아버지의 거룩한 뜻이 드러나지 않고 개인의 뜻이 드러난다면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영은 땅의 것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나라의 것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지금 각자가 받은 은사를 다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무엇을 위해 쓰임받고 있는지, 나의 명예욕인가 아니면 물질욕인가 아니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일인가. 만약 진정한 은사를 취한 자라면 그 은사의 사역을 하다가 어떠한 불이익을 당할지라도 분내서는 안 되며 보복해서도 안 되며 미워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은 개인의 욕심이 들어가서 생기는 현상이기에 모든 것에 감사하고 다만 나의 주장을 너무 드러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가 우리 각 교회나 개인에게 온전히 임했다면 한국교회는 시끄럽지 않겠고 더군다나 지도자들의 타락은 없을 것이며 그 타락된 지도자들을 따를 자들도 없을 것입니다. 세상에 놀림거리가 된 교회가 있고 성도가 있고 목자가 있다면 그들은 다 똑같은 그 길을 가거나 갈 수 있도록 협력한 자들이 공존한다는 사실입니다. 즉 성령 받지 않은 증거입니다. 주체가 원하는 것은 지체가 행합니다. 우리 몸도 자신이 원하는 것을 손이 행하고 발이 움직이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한 몸 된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움직이고 생각하는 우리의 삶이 성령 받은 자의 은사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모든 성령의 표출인 은사의 최고봉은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은사를 통하여 제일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큰 은사가 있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랑으로 자신을 세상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은 배반했던 베드로를 만난 후에 사랑의 정의를 내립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한결같이 아버지 나라에 관한 답을 주십니다.
우리는 두 팔 벌려 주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양육하기보다는 내 소리를 크게 내며 나의 존재성을 드러내기 열심입니다. 이제 청취자 여러분이 오늘 새 아침을 맞이하기를 원한다면 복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참된 길이 될 것입니다. 결국 오늘은 또 다른 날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기에 그 시간만큼은 성령께 의탁하여 평생의 가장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